근데 제가 주변에 보니까 진짜 전문가가 별로 없더라고요. 다 이런 전문가가 많아요. 멍청한 전문가가 뭔지 아세요? 매뉴얼이나 관행이나 관례 이런 것만 따라 하다가 매뉴얼에 없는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면 속수무책으로 대책 없이 멍 때리는 전문가가 멍청한 전문가예요. 네? 늘 하던 일만 반복하다가 익숙하지 않은 낯선 일이 발생하면 네, 그냥 멍한. 그 다음에 여기 답답한 전문가는 아시죠? 한 우물을 파다가 매몰된 전문가예요. 여러분, 한 우물을 파라는 진리지만 한 우물 파다가 내가 판 우물에 내가 스스로 매몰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거 이외에 다른 걸 몰라요. 네? 그래서 전문가의 정의가 뭔지 아세요? 전문적으로 문외한인 사람이 전문가예요. 그 다음에 그것밖에 모르는 사람, 자, 자기 분야밖에 몰라요. 그 위에 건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전문가가 답답한 전문가예요. 여기 밥맛 없는 전문가는 여러분 옆 사람 한번 봐보세요. 밥맛이 있게 생겼는지 밥맛이 없는지. 밥맛이 있어요? 네. 네. 아, 밥맛이 있게 생기셨어요.